반갑습니다. 구월 일일이고요. 오후 자 여섯 시 삼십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HLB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건데, 에이치엘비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바닥이에요. 어, 바닥인 근거는 제가 하나 제시를 좀 해드리자면 보조지표를 제가 하나 쓰고 있습니다. 바로 이 알에스아이라는 보조지표를 쓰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확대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그쵸, 딥하게 빠지고 나서 여러분들 반등 흐름이 나왔어요. 그죠? 여기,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자, 요렇게 여러분들 뭐예요? 상승을 했죠. 자, 여기서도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있었는데 이 구간 동안 여러분들 지속적인 하락이 있었죠. 그죠? 깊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과매도가 깊지는 않았습니다만 지속적인 하락 뒤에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자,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 줬어요. 여기서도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과매도가 나오고 나서 이제 반등을 해줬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또 깊게 계속적으로 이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을 연속적으로 이어갔다가 오늘 여러분들 뭐예요? 양봉을 만들어줬어요. 장중에 여러분들 칠 퍼센트대의 양봉을 만들어줬는데 아, 물량을 좀 확인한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 최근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순매도 가담이 매도보다는 매수가 더 강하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죠. 붉은색이 이제 순매수로 끝난 날이고 푸른색이 이제 순매도로 끝난 날인데, 자, 최근에 자, 이 기간 동안 순매수를 이어오면서 뭐예요? 그쵸? 한번 매물 확인을 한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같은 흐름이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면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영상 짧고 팩트적인 내용으로만 어, 구성을 했어. 영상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조만간 여러분들 어, 이번 빠르면 이번 주 내에 세력 신호가 하나 뜰 것 같아요. 세력 신호가 하나 뜰 것 같은데 이때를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세력 신호가 뜨는 이유가 뭐냐면 개인들이 만들 수 없는 그 어떤 물량들이 대거 여러분들 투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세력 신호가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습니다. 근데 뜬다는 건 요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그렇죠? 말아 올리겠다는 얘기랑 비슷한 부분이기 때문에 세력 신호가 뜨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실시간으로 자, 우리 무료 구독자 방에서 교육방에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 드릴 테니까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자, 이처럼 조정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오늘 왜 그쵸, 양봉을 만들었나 한번 살펴보니까 어, 뭐 뉴스 내용만 보면은 악재예요. 그죠? 이 간약, 간약, 간암 신약이죠. 간암 신약 미승인 올해 넘긴다. 자, 투심 달래기 나선 진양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이 에이치엘비의 간암 신약 리보캄렐의 올해 FDA 승인은 물리적으로 어렵게 됐습니다. 이는 에프디에이가 중국 파트너사인 항서제약의 생산 공정과 관련된 추가 안정성 데이터를 요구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신속보다는 자, 확실함을 좀 택한 것 같아요. 확실한 이 허가의 집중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내용이 뭔가 살펴봤더니 진양곤 에이치엘비 그룹 회장은 주주 간담회에서 이번 지연이 실패가 아닌 뭐다? 보안 과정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올해 초까지, 그죠? 이게 바로 이제 승인이 나올 거다. 작년부터 계속 이제 승인 승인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밀어주고 있는데 기대감만 가지고 계속적으로 움직이다가 주가가 빠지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그죠? 실망 매물이 나왔죠. 그죠? 실망 매물이 나왔고 더 이상 실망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있다. 요거는 뭔가 자 긍정적인 내용으로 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추가적으로 살펴봤더니 얘가 이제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한데 어떤 재료냐? 그쵸? 재무 건전성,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해서 파이프라인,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게 있어요. 이 유동성 위기설에 대해서 진 회장이 현금 보유액과 추가 확보 가능한 자금을 합해서 유동성 문제는 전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담관암, 이 치료제와 같은 후속 파이프라인은 이 간암 신약과는 이제 별개로 흔들림 없이 진행이 될 것이다라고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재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얘가 자 매출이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사 년 육백팔십일억 원 여러분들 줄었죠. 적자입니다. 당기순이익도 적자예요. 자, 그러면 좀 더 딥하게 한번 볼까요? 스냅샷에 들어가서 우리가 그쵸? 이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은 자 매출과 이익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반분기 동안 반, 반기 동안 그쵸? 얼마예요? 삼백사십사억이죠. 어, 삼백삼십사억이죠. 그쵸? 삼백삼십사억. 이익은 여러분들 뭐예요? 오백억이 벌써 넘었어요. 오백억이 넘었습니다. 그럼 연간으로 따졌을 때, 연간으로 따졌을 때 매출은 그쵸? 작년보다는 조금 더 나을 수는 있겠지만 벌써 적자가 오백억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적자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에프디에이 승인이 내년에 된다라고 했을 때 내년 어, 삼, 사분기 때 어떠한 뭐 실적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럼 그 전까지는 어떤 흐름이 나오죠? 그 전까지는 어떤 흐름이 나올까요? 음, 일단 제가 말씀드린 내용 안에서 우리가 또 핵심적으로 짚어봐야 될 게 어, 진 회장이 자 뭐예요? 시간의 문제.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불확실성이죠. 빨리 될 수도 있고 늦게 될 수도 있고. 이 에프디에이 심사 일정은 여전히 유동적인데 데이터 제출 이후에도 추가적인 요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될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할 수는 없죠. 그리고 어, 두 번의 실패를 경험한 시장의 인내심은 한계에 다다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인내심의 한계에 다달랐다는 건 여러분들 파는 사람이 그만큼 여러분들 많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 곧 여러분들 주가는 미래를 보고 움직이기 때문에 팔 사람은 다 팔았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 팔 사람이 더 이상 없다면 매수가 조금만 붙어도 여러분들 뭐예요? 그쵸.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HLB 같은 경우에는 뭐 악조건이 나와 있지만, 그죠? 악조건이 나와 있지만 지금은 그죠? 어, 굉장히 싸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자, 현재 이 흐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조금 더 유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가격적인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가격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격을 알려드리면은 가격을 활용을 잘 하시면 돼요. 색깔 구분까지 해드릴 거니까. 자, 하단에 중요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격대, 자, 얼마냐? 바로 삼만 칠천오십 원입니다. 삼만 칠천오십 원. 여러분들 삼만 칠천오십 원 기억해 두세요. 단기적으로 접근할 때, 그죠? 삼만 칠천오십 원을 이탈하면 이게 손절 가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 상단에 이제 중요한 가격을 알려드려야죠. 저항받을 수 있는 가격대가 얼마인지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냐면 사만 삼천오십 원입니다. 삼천오십 원. 자, 요 가격 체크해 두시고, 기술적 반등일 때는 사만 삼천 원에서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 상단에 그 사만 삼천 원 넘어섰을 때는 여러분들 맥심으로 오만 사천 원 근처까지 여러분들 열릴 수가 있으니까 요 세 개만 여러분들 지금 잘 체크를 하시면 돼요. 잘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이탈하면 손절, 넘어서게 되면 사만 삼천 원 단기적으로 저항, 이것도 넘어서면은 오만 사천 원까지 열릴 수 있다. 요렇게만 딱 판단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게 좀 힘드신 분들은 우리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준비를 해놓은 게 있어요. 자, 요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영상이잖아요. 영상 제목을 눌러보시면 스마트폰 다들 하고 계시죠? 영상 제목 누르시면 이 무료 혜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무료 혜택 안내가 되어 있는데 안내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자, 우리 교육방, 그죠? 교육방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돼요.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시장에서 지금 중요하게 보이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 중요 가격 다 알려드리고 있죠. 그쵸? 그 거기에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까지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참여하셔가지고 요걸 잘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활용하는지 모르시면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요 안내글에 다 알려드려, 에, 고정된 메시지에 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고정된 메시지부터 여러분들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시면 여러분들 아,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HLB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면 아직까지는 이제 불확실적이지만 언론에 노출이 됐어요. 뭐가 노출이 됐냐? 가장 중요한 내년까지 지연될 수 있다, 올해를 넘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죠? 어, 요거는 이제 뭐 기업 입장에서는 신속보다 확실한 허가에 집중, 뭐 이게 반대로, 그죠? 지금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때는 이 뉴스가 여러분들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기술적 반등 또는 추세의 전환, 추세의 전환은 여러분들 이 오만 사천 원을 확실히 넘어서 줘야지 추세의 전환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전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매매에 참여하시게 되면이 오만 사천 원 이상에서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적극적으로 매매에 가담하셔도, 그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는 거는 여러분들 정말 쉬워집니다. 근데 그 이하에서는 기술적 반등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단기적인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진행하는 게 낫겠죠. 그죠? 그 모든 걸 무료로 다 여러분들 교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더 중요한 얘기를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최근 상승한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쓰는 매수 포인트인데, 자, 이게 하나만 뜰 때가 있고 두 개 연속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개가 연속으로 떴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이 레인보우 로봇, 그죠? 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자, 여기 보시면 연속으로 두 개 떠 있죠. 그죠? 그리고 한전기술, 이 연속으로 뜨는 거는 잘 안 나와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연속 두 개가 떴을 때 흐름이 공통된 점이 뭐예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죠? 급등 흐름이 나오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이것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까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그죠? 연속으로 두 개 뜨고 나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죠? 이번에 제가 시장을 보면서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개의 두 개의 신호가 뜬 종목이 있어서 어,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어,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한테 두 가지 선택 사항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자, 이 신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분석하는 영상을 보셨겠지만, 그죠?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은 무료 혜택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무료 혜택을 드리는데 특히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이 뭐가 있냐면 여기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이 고정된 메시지에 보면이 자, 신호, 신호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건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신호가 아니에요. 고정된 메시지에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가 있냐, 자, 신호 검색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영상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수식은 여기 여러분들 신호 검색 수식 여기다 넣어놨어요. 벌써 이제 칠백 분 넘게 이 신호를 만드셨다는 건데, 그죠?
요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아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이냐, 어떤 기업이냐, 이걸 떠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두 개 연속으로 뜨게 되면이 조만간 여러분들 자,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죠? 그죠? 그 흐름입니다. 어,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재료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그걸 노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선택을 하세요. 내가 신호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받아볼 건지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자, 종목 받으실 분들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이 번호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칠이라고 남겨주세요. 칠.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죠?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을 꼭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